안녕하세요. 맛 좋고 품질 좋아 인기 많은 강화섬 토마토가 올해 드디어 본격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탱글탱글하고 고운 빛깔을 뽐내는 토마토가 가득한 강화섬 토마토 농장. 제철을 맞은 강화섬 토마토가 본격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강화에서는 지난 2005년부터 토마토를 재배하기 시작해 현재 연간 2,000톤의 토마토를 생산하는데요. 강화섬 토마토는 풍부한 일조량과 비옥한 토질로 당도가 높고 과육이 단단해 품질이 우수하기로 유명합니다.
해풍과 더불어 온도차가 이렇게 크고 그래서 상당히 강화농산물은 좀 우수해요. 토마토 같은 경우도 더 달고 맛있고.
토마토는 각종 비타민과 칼슘, 베타카로틴 등 풍부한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는 물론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강화섬 토마토는 유리한 지역 여건으로 신선도가 오래 유지돼 높은 인기로 전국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강화군은 이에 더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 스마트 첨단 시설을 지원하고 토마토 청년 농업인을 육성하며 고품질 토마토 생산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천혜의 환경과 최첨단 기술이 함께 만든 맛 좋은 슈퍼푸드 강화섬 토마토.
품질이 좋아 강화에도 좋은 슈퍼푸드 강화섬 토마토와 함께 새콤달콤 맛 좋은 봄 보내세요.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